자, 오늘 놀토는 크리스마스!
Merry Christmas.
정지훈, 김범!
야, 멋지다. 야, 크리스마스 선물이네.
범 씨가 오셨어요. 야, 여러분 크리스마스 특집 정지훈과 함께합니다. Let's go! 나의 친구, 마음속 친구.
고등학교 때 실제 베푼 맞습니다.
진짜요? 오야, 나도 놀랬어.
야, 앞에 사랑 하나 못 가르쳐줘?
범! 더 있지. 놀토 1법칙이었나? 제가 알려드릴게요. 제가 알려드릴게요.
이렇게 슬슬 크리스마스 악몽이 확 올라오지?
크리스마스엔 무조건 악몽이 찾아오거든요.
이러다 다 죽어.
저는 자신 있어요. 크리스마스가 악명 높기로 유명해서 옛날 그 노래도
사람과의 관계까지 다 파악하고.
프리 템포 법칙에 의해서 그쪽도 생각을 해봤고요.
보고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. 저도 분명히 들었고요.
뭐야?
뭐야?
크리스마스의 기적이 일어날지.